자, 분위기 바꿔볼게요. 도덕적 기준이 너무 낮은 남편. 아니, 이담 아나운서 어떤 남편이길래 도덕적 기준. 아니, 보통 우리 도, 도덕적 기준 자기 자신한테 좀 관대할 수 있잖아요. 저도 그렇지만은.
아, 근데 <laughs> 근데 사실 그러면 안 되잖아요.
네. 아, 죄송합니다.
어떻게 보면 그렇죠.
아, 그러면 안 된대요. 시청자 여러분, 그러면 안 된대요.
<laughs> 지금 네, 사실 앵커님도 안 그러시잖아요.
죄송합니다. 네네. 아, 그런가요? 네네.
도덕적 기준이 좀 아래에 있는 사람들한테 호통도 치시고 스스로도 굉장히 엄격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아, 그런가요? 네네.
그런데 지금 이 사연 속의 남편은요, 제가 최근에 본 사연 중에 참, 아, 정말 별로다라는 <laughs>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네네. 아? 아, 그 정도예요?
일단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네네.
결혼한 지 팔 년 된 한 삼십 대 여성 이제 아내의 사연입니다.
네.
남편이 연애할 때부터 굉장히 유연한 사고를 갖고 있었대요.
어.
어떻게 보면 융통성도 있고요. 뭐 그럴 수도 있지, 이럴 수도 있지, 뭐 좋은 게 좋은 거다, 이런 스타일이었다는 거예요.
어.
그런데 결혼 후에 점점 선을 넘고 도가 지나쳤다는 거예요.
어머나.
예를 들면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네.
어, 주문한 물건에 반품 기간이 지났는데 원래 반품을 하고 싶었나 봐요.
네.
근데 반품 기간 지났으면 어떡해요? 어쩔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아내가 마음에 안 들지만 그냥 써야지 그랬더니 남편이 좋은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에?
그 뭘까 했더니 남편이 멀쩡한 물건을 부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어머나?
그러더니 남편이 하자가 있는 물품이 배송이 왔다 하면서 항의를 해서 환불을 받아냈다고 합니다.
아니, 언제부터 하재근 평론가님 이런 행동이 우리 국어사전에 융통성이라고 <laughs> 국어사전에 등재됐을, 등재됐을 거. 이건 융통성이 아니라 범죄잖아요.
범죄죠. 절대로 해선 안 되는 행동인데 그런 행동을 너무 버젓이 했다는 겁니다.
아내 앞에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내가 깜짝 놀라가지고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양심도 없이 라고 얘기했는데 남편이 뭐라 그랬냐면 나 오히려 똑똑하다고 칭찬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네. 뭐예요?
반품 못 받을 거 내가 돈 다 받아가지고 환불 받았잖아. 걔네들도 아무 의심 없이 환불해준 거 보면 상품이 좀 하자가 많은 건가 봐.
<laughs> 참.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본인의 부도덕한 행동을 합리화했다고 합니다.
살다. 살다 살다. 아니, 역대급. 아, 진짜 처음 보네, 이런 사람. 아, 근데 혹시 이 부도덕한 행동한 사례가 이거 딱 하나뿐인 거예요, 전예현 평론가님?
아닙니다. 정말 부인 입장에서는 갈수록 태산이다 이런 생각이 들 만한 일이 자꾸 일어나는데요.
네?
일단 남편의 운전면허가 너무 나쁘다고 합니다.
어허.
불법 주차는 기본이고 지나가다가 차를 다른 사람의 차를 싹 긁었는데 여기서부터 보시면 아마 다시 기가 막힐 겁니다. 남편이 싹 내려서 이게 긁힌 차를 딱 보더니 아, 마른 걸로 사사삭 닦더니 이걸 닦으면 돼.
네.
티 안 나지? 그러더라는 겁니다.
어머나.
부인이 좀 이제 여기서 이제 타이른 거예요.
네.
아, 그래도 이 긁힌 차주한테 연락을 해서 좀 확인해 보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했더니 남편이 아이, 무슨 소리야. 티 안 나는데 뭐하러 연락을 해.
어머나.
그 사람들도 오히려 내가 연락하면 피곤하다고 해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내 입장에서는 야, 내가 이 남편이 융통성이 있는 사람이다, 혹은 좋은 게 좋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건 아예 남편이 도덕관념이 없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심각하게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어허. 점점 우리의 입이 떡 벌어져서 다물어지지 못할 지경에 이르고 있어요. 혹시 이담 아나운서, 혹시 이거 말고 또 있어요?
정말 또 있습니다. <laughs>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어머나?
어, 이번 사연도 굉장히 믿어지지가 않는 일인데요.
어머나.
남편이 이제 회사에서 영업직을 한다고 해요.
네.
그런데 걸어, 거래처랑 거래처랑 연결을 시켜주면서 혼자 그냥 수수료를 받았대요. 그러니까 이게 리베이트인 거죠.
어머나 세상에. 어머나 세상에.
그러면서 남편이 또 아내에게 자랑을 합니다. 나 리베이트로 삼백만 원 받아왔어. 당신 뭐 갖고 싶은 거 있어? 다 사줄게. 그러는 거예요.
어머 세상에.
그 아내가 그건 범죄가 아니냐. 나 필요 없으니까 그냥 빨리 돌려주고 정상적으로 일을 해라. 그랬더니 남편이 오히려 역정을 냅니다. 뭐가 문제냐. 그 거래처 그 두 사람도 계약 체결하는 거에 만족하고 나는 돈 벌었고 피해본 사람이 없는데 뭐가 문제야?
어머나 어머나.
왜 난리야? 라고 전혀 아내를 이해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머나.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요 진짜. 점입 가경이란 말 갖고는 이거 이 상황 지금 표현할 수가 없어요. 점점 심해져요. 그 정도나 수위가 지금 하재근 평론가님.
남편이 뒷돈 받는 거에 완전히 재미를 붙였다고 합니다. 이거를 이례적인 게 아니라 아예 시스템으로 만들자.
어머나.
우리 가족이 공범이 되자. 이런 식으로 나왔다는 거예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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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내한테 남편이 뭐라 그랬냐면 당신 이름으로 통장 하나 만들자.
에?
당신이 그거 관리하면서 사고 싶은 거 사고 그래.
어머 세상에.
이랬다는 거예요. 뒷돈 받는 용 통장을 만들자고 하는 것 같은데 아내가 진짜 이게 뭐 하는 짓이야 라고 팔짝 뛰면서 통장을 만들어주지 않았습니다.
네. 아하.
그러니까 남편이 아내를 달달 볶으면서 너는 역시 사회생활을 안 해봐서 뭘 모른다.
이게 뭔 사회생활이에요 진짜.
내가 돈을 벌게 해준다고 그래도 그렇게 난리를 치냐? 라고 타박을 했다고 합니다.
아니, 하, 좀 기가 차고. 지금 콧구멍이 두 개여도 지금 숨을 못 쉴 지경에 지금 너무 기가 막혀서 코가 막히고. 근데 전예현 평론가님, 그렇다면 이 아내분의 최종 고민은 뭡니까?
한마디로 나 이런 사람과 못 살아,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 불법 주차도 문제이고 여러 가지 행동도 문제이고, 그래, 아, 차 긁어놓고 도망가는 거 백 번 양보한다고 치자. 그런데 이제 내 이름으로 통장 만들라고? 이거 범죄 행위에 가담하라는 거 아니냐.
아하. 네.
더군다나 애가 이런 아빠 밑에서 자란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끔찍하다라고 하면서 이런 것들이 이혼 사유가 되나요?
그러니까요.
라고 상담을 요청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니, 진짜 일단은 아내분한테는 죄송한 얘기지만 아내분도 조금은 책임이 있어요. 왜냐하면 남편이라는 사람이 말, 아, 그거 하지 마. 뭐, 이 차 긁어왔을 때, 아, 그거 하지 마. 그 사람도 오히려 우리가 연락하면 피곤할 거. 그래도 딱 그 앞에 번호 적혀 있으면 전화했어야죠. 현장에서 그냥 같이 왔으면 아내분도 책임이 있는 거예요. 어쨌든 모든 지금 행동이. 그런데 지금 아내분은 이런 남편의 행동이 너무너무 못 참겠다 해가지고 좀 이혼 사유가 되냐고 물어보는데 어떻습니까? 박성배 변호사님.
단순히 도덕적 기준이 낮다는 사유만으로는 이혼 사유가 성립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 사건은 들여다보면 그 정도를 넘어섭니다. 일단 환불 사안은 사기이고 차량 흠집 사안은 범칙금 부과 사안이고 리베이트 사안은 배임 수재죄가 성립하는 사안입니다.
어.
나아가 이 남편은 자신의 범죄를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아내에게 가담을 요구했고 아내가 거부하자 나무라기까지 했습니다. 이 정도 수준이라면 배우자로부터 심히 부당한 대우를 받았거나 혼인관계를 유지할 수 없는 중대한 사유로서 이혼 사유가 성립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하. 남편은 이걸 알고나 있을까요? 자기의 행동이 얼마나 어처구니가 없고 이혼 사유가 될 만한 그런 부도덕한 걸 넘어서 지금 진짜 정말 사회적 지탄을 받을 만한 행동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보세요. 앞서 말씀드린 것 중에 혹시 이런 상황에서 박성배 변호사님 이혼을 만약 하게 된다고 쳐요. 뭐 거기에 뭐 또 재산분할 등등등 문제 있겠죠? 양육권은 그럼 이런 상황에서 아내분이 가져올 수가 있어요? 어떻습니까?
친권과 양육권은 무엇보다 아이의 복리에 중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네.
이 사건에서 남편은 일상적으로 범죄 또는 비위행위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 남편에게 양육권을 인정할 만한 재판부는 거의 찾아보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
이혼 사유 주장 속에 자연스럽게 양육자 지정 사유가 포함될 것으로 보이고 양육자는 아내로 결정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아하. 그런데 또 하나의 궁금증이 있어요. 박주희 변호사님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아내분도 그렇게 다 잘한 거 없다. 아내분도 일말의 책임이 있다. 왜냐하면 이혼 과정에서 남편의 부도덕한 행동을 일일이 다 이제 재판, 판사님 앞에 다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러이러한 경우 이러이러한 경우 하면 어? 범죄에 해당하는 행동도 있을 거 아니에요. 또 이 사연에 다 안 적더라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 재판부가 볼 때 아내분도 잘한 거 없네요라고 혹시 아내분도 처벌의 대상이 될 수 있어요?
먼저 아내분의 고민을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범죄를 신고하지 않았다라고 처벌되진 않습니다. 그 현행법엔요, 이 범죄를 신고하지 않아서 성립을 범죄가 성립이 되려면 먼저 전제가 신고 의무가 있어야 돼요. 근데 가족이라고 해서 범죄 가족의 범죄 사실을 안, 안다고 해서 신고 의무는 없거든요.
아,
뭐 예를 들면 공무원들 같은 경우는 이런 범죄가 있을 때는 형사 고발할 의무가 있습니다. 법적인 의무가 있기 때문에 그걸 이행하지 않았을 때 처벌을 하는 건데, 근데 다만 그리고 또 우리나라 법에는 가족들이 그 가족의 이런 범죄를 숨겨주거나 도피를 도왔을 때는 처벌하지 않아요.
허허.
예, 왜냐하면 가족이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다라는 이런 사회 통념을 반영한 부분이 있거든요.
아, 아 그래요?
그래서 이 범, 범, 범죄 은닉죄나 범죄 도피죄, 범인 도피죄에서 가족에 대해서는 처벌하지 않습니다. 근데 다만 아까 이 남편이 아내에게 리베이트 받은 돈을 어, 저장하기 위해서, 저축하기 위해서 아내 이름으로 통장을 만들자고 했잖아요.
아, 네. 네. 그랬죠.
만약에 그 부분에 대해서 같이 응했다라고 하면 이제는 뭐 단순히 신고를 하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범죄에 가담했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방조죄에 해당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 통장을 개설했다면?
네, 범죄를 일한 수익을 숨겨주는데 동의를 도와준 거기 때문에, 용이하게 해준 거기 때문에 이거는 방조죄에 해당될 여지가 있습니다.
아. 네. 아내분의 이제 선택의 문제만 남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만약에 통장을 만들었다면 그 부분은 범죄에 해당하니 그 부분을 처벌받을 용의가 있다면 아내분이요. 그걸 감수하더라도 이런 인간하고는 정말 못 살겠다는 마음이 섰다면 이혼의 길을. 왜냐하면 뉴스파이터가요, 무조건 참고 살라고 그렇게 하지 않아요. 정말 이런 인간하고는 이혼하는 게 상책일 것 같다 할 때는 진짜 이혼의 길을 선택하시기 바라겠습니다.